날씨가 점점 추워져 건조한 실내로 답답한 요즘 가습기가 필요한 시즌입니다. 청소와 소음 문제로 가습기 구매를 망설이고 계신가요? 통세척으로 간편 청소가 가능하고 저소음으로 수면 시에도 불편감을 느끼지 않는 가성비 가습기 추천 시작합니다. best 1은 휴니클 UV 살균 가습기 제품으로 LED 모드와 함께 살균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습도가 높아지면 오히려 불쾌감을 일으키기에 자체 습도계로 인공지능 자동 오토를 이용해 분무량을 조절합니다. 가습기 가장 큰 고민은 청소입니다. 휴니클 가습기는 쉽게 분리가 가능해 물로만 세척하면 됩니다. 신개념 입체 구조로 송풍구에 물이 들어가도 문제없는 설계가 돼 있습니다. best 2는 위닉스 올바른 스테인리스 가습기입니다. 국내 생산 제품으로 2년 무상품질 보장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저온가열로 풍부한 가습과 온습 모드로 작동돼 차갑지 않게 가습기를 사용할 수 있어서 아기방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위생과 세척에 신경을 써 만든 포스코 304 스테인리스 물통은 식기세척기 사용과 열탕 소독이 가능합니다. 화이트 베이지, 빈티지 베이지 총 3컬러로 디자인되어 선택폭이 넓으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best 3는 듀플렉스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통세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위생과 세척에 중점을 둔 제품입니다. 초음파로 물입자를 쪼개 수중으로 분사시켜 가습량이 풍부하고 전력 소모가 낮은 장점이 있습니다. 4리터 대용량으로 한 번 가습이 시작되면 최대 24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해 여러 번 물 보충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앴습니다. 듀얼 노즐로 360도 조절이 가능하여 빠르게 집안 곳곳을 촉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best 4는 마이프렌드 초음파식 충전형 듀얼 가습기입니다. 미니멀 감성으로 어디서든 가지고 다니고 싶게 만드는 제품인데요. 2000mAh 리튬 배터리 내장으로 최대 8시간 동안 콘센트가 없는 곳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뚜껑을 열지 않고 부족한 물을 채울 수 있는 세심함과 작아도 알차게 사용토록 듀얼 노즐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분체와 물통을 분리해 세척이 편리하게 가능하며 아로마 오일도 사용할 수 있어서 향기 있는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best 5는 리하스 대용량 초음파 통세척 가습기입니다. 오렌지, 그린, 퍼플 3단계로 원하는 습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대용량 4리터로 풍부한 가습량과 360도 분무 노즐로 실내를 빠르게 습도 조절을 해줍니다. 전체 분리로 세척과 건조가 간편하여 위생적이며 넓은 주입구 덕분에 물 보충도 쉽게 가능합니다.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 없이 풍부한 초음파 가습으로 미스트를 뿌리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구매 가이드를 알려드립니다.